안녕하세요, 매직핸디입니다. 사주에서 화의 기본적인 성향은 밝고 예의가 바르며 타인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화가 지나치게 강하면 발산하는 기운의 영향으로 모든 일에 조급함이 생길 수 있으며 순간적인 기분에 의해서 쉽게 흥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성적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소위 말해서 욱하는 성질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화의 특성을 감안한다면 분노가 치미는 순간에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지만 감정을 표출하고 나면 화는 금방 사그라집니다. 어떻게 보면 감정을 표출한 후에는 뒤끝이 없기 때문에 쿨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는 자제력이 없는 사람으로 인식이 될 수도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. 그러나 화에 발산하는 기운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다스릴 수 있다면 판단력과 행동이 빠르기 때문에 일을 추진력 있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화의 성향을 이야기한 것으로 실제 풀이를 할 때는 사주에서 화와 다른 오행과의 관계를 좀 더 세밀하게 살펴봐야 합니다.